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맨틀코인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액 기준 플러스 4%에 준하는 상승 흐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앞전 구간에서 자, 이렇게 매수 우위로의 두 번의 전환을 했기 때문에 자, 이미 이러한 이중바닥 패턴을 고점 구간에서 형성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더 크게 열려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매도가 자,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가는 이 구간에서 1시간 봉통에서 피보나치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하단 가격 2,580원. 자, 2,580원 이하 무조건 챙겨가야 되는 매수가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챙겨가야 될 자, 목표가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상단 가격 2,900원까지 볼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 2,650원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우리가 대략적으로 12%가량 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매수가와 매도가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자, 하나씩 자, 이어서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TradingView 차트 위에서 자, 사용을 할 수 있는 자, 이 지표를 제가 직접 자, 제작을 해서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하단의 내용을 보시면은 자, 일단 총손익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플러스 확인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수익 지수예요. 수익 지수. 자, 손익비가 거의 2에 가깝습니다. 2에. 자, 제가 직접 자, 이게 짠 코드를 좀 보여드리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strategy를 이렇게 만들었죠. 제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저장을 해서 이 비트코인 차트에다가 적용까지 제가 시켜 놓은 겁니다. 자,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가져가셔가지고 자, 똑같이 뭘 할 수가 있다? 차트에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 매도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봉 기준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하루에 딱 한 번씩 아침 9시에 한 번만 확인하시면 돼요. 시그널이 나왔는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나왔는지 자, 이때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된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셔도 충분히 이런 수익 여러분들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이렉트로 청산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더 사도 되는지 자, 이런 항목들을 자, 여러분들이 일일이 눈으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자, 일단 이 거래 방식 같은 경우는 자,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을 모두 다 자, 차트에다가 띄워주는 자, 시그널인데 자, 롱 같은 경우는 거의 2.9까지 가고 숏 같은 경우는 전체로 봤을 때 1.4. 자, 양 포지션 모두 다 손익비가 좋은데 롱이 확실히 뛰어나죠. 자, 앞으로 이제 코인 관련해서는 장기적으로 상방 압력이 좀 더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자, 이 코드 같은 경우는 롱과 숏이 모두 다 가능하지만 자, 매수를 좀 더 후하게 잡고 자, 매도 포지션은 어떻게 한다? 리스크 관리를 좀 더 타이트하게 하는 자, 그런 전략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XRP로 자, 다른 코인을 한번 띄웠는데 자, 똑같은 일봉이면은 다른 코인에도 자, 적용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매집이 가능한 구간에서는 자, 이렇게 P라고 뜨죠.
자, 그리고 나서도 계속해서 자, 급등세가 이어지고, 자, 실제로 자, 위에 어디서였죠? 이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다. 자, 확인되시죠? 자, 이 코드만 가져가시면 자, 여러분들도 자, 이 트레이딩 뷰에 자, 이 지표 설정 바로 가능하십니다. 자, 이 코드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버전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이 코드의 내용과 함께 자, 설정하는 방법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 변동성 너무나도 심합니다. 자, 이 시그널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도 편하게 자, 코인으로 수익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같이 실제로 맛보기 코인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문자 받아 사이트, 자, 거짓 하나, 자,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문자 내용 여러분들 자, 정확하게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정해드리고 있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정해가지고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하도록 자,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드린 이 퀀텀 코인이 언제 나간 거냐? 자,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8월 25일 8시 30분에 발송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에 자, 이 퀀텀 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게 퀀텀 코인 차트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자, 정확하게 자, 이 구간에서 드린 겁니다. 이 구간. 자, 누구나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바닥 구간으로 잡아서 드리고 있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이제 제시를 해드렸던 4,700원도 이미 달성이 됐죠. 자, 수익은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매일 아침 8시 30분, 8시 30분 단타 종목 한 개씩 나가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자, 정확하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자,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코인 하나씩 하루에 하나씩만 맛보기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목 매일같이 나갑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여러분들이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이 맛보기 코인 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010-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이 문자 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플러스로 바꾸기 위해서 꼭 챙겨가야 되는 자, 중요한 내용 자, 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현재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로 자, 투자지원금 무려 500만원, 자, 500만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려 여러분들 500입니다. 자, 이거 사기 아니냐? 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여러분들 아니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놀라운 겁니다. 정말로 드리고 있고, 자, 이 영상 시청하신 분들 땡 잡으신 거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자, 코인은 해보고 싶은데 자, 망설이는 분들 많잖아요. 자, 아니면 자, 이미 계좌 마이너스로 물릴 대로 물린 상태라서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500만원 여러분들 정말로 드립니다. 자, 구독자 무료 이벤트인 만큼 자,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 투자지원금 진짜로 주는 게 맞나? 바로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실제로 여러분들 자, 500만원 지원을 자, 받으신 구독자분들 내역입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것만 해도 몇 분입니까? 자, 대략 80명이 좀 넘어가는데, 자, 영상을 여러분들 1000명 넘게 시청하시면 뭐합니까? 자, 여러분들 의심하면서 아무도 문자를 안 보내요. 고작 이렇게 80분 정도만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자, 여러분들 때문에 번 돈, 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겁니다. 자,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럼 믿으시겠어요? 자, 공짜로 드리는 거 아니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해 주신 거에 대한 보답으로 자, 이렇게 지원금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을 해도 문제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실제로 지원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500 투자 지원금 드리면은 자, 이 텔레그램 방 여기서 저랑 함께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거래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자, 수익률만 보더라도 자, 500%가 넘어요. 제가 분석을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렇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있고 참여만 하시면은 자, 돈 벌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른 방도 보시면은 자, 지원해 주는 거 있나요? 자, 없으니까 자, 이거를 사기라고 생각했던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방들은 지원해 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 종목 던지고 자, 매수하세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로 물리면은 자, 그 종목은 무시하죠. 자, 이런 거 여러분들 신뢰 가나요? 안 간다. 아니잖아요. 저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500 지원금 드리고 그거로 매수 따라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 나신 분들 인증도 해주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수익 인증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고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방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무려 레이어코인 같은 경우는 무려 450%나 수익이 났죠. 자, 500 지원해드리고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수익까지 안겨주는 방 여기밖에 없다. 자, 이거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자, 이렇게 코인 매일 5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돈이 됩니다. 돈이. 여러분들 다른 곳 기웃거릴 필요 전혀 없고 자, 제가 드리는 이 5개만 잘 챙겨가도 무조건 여러분들 계좌 대박 날 수 있다. 자, 이거 정말로 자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실제로 500만원 지원금 주는 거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있다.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초대드릴 거고, 자, 지원금 500, 500도 바로 나갈 겁니다. 자, 제가 하나 얘기를 좀 해볼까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자, 10분 중 9분은 A 하실 겁니다. 자, 그럼 나머지 한 분은 보낸다는 얘기죠. 전 그 한 분이라도 대박 얻어가면 되는 겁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지금은 500인데 자, 이 지원금 줄어들고 자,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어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제로 고객님이 인증해주신 계좌 사진입니다. 자, 비중 보면은 자, 일단 시바이누가 좀 많죠. 무려 수익률이 68%예요. 자, 이걸 보고 누가 거짓이라고 합니까? 진짜로 이렇게 실제로 수익이 나고 여러분들도 제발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자, 이런 수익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구독자님들이 주신 인증사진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500만원 지원금 나간다고 했고 코인 몇 개 드린다고 했죠? 5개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밈코인 5종목 500만원 분산 투자 100만원씩 나눠서 투자를 하시고, 자, 시드머니 충분히 자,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돈이잖아요. 제가 드린 투자 지원금이기 때문에 자, 코인 5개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 속는 셈 치고 한번 거래해보세요. 진짜로 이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수익 금액 보면 자, 500만원도 있고 자, 2억, 6억, 8억 다양합니다. 자, 무려 어떤 분은 10억, 자, 10억 수익 돌파 인증도 있어요. 자, 이분들 모두 다 똑같습니다. 지원금 500만원, 500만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충분히라는 표현도 약한 것 같고, 일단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은 절반도 성공이 아니고 무려 99% 성공이라고 정말 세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원금 500만원 진짜로 나가고 있고 나중에 지원금 줄어들고 나서 후에도 늦는다. 자, 이 기회 꼭 잡아가야만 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5434-6669번으로 자, 숫자 100 남겨주시면은 100% 투자지원금 받아갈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꼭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자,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